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김현구 멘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어느 종목 궁금해 전화 주셨어요? 종목, 예, 매수가 비중은요?
진흥기업이요. 천육백오십 원에 십 퍼센트요.
어, 이 종목 사신 이유가 있어요? 누가 사라 그랬죠?
아유, 그, 예, 예.
누가 사라 그랬어요?
오래됐어요. 그 어디 처음 거기 뭐 들어갔는데 거기서 사라 그래.
누가? 아, 그래 샀어요? 주식 잘 모르시죠?
네.
아, 그래요? 다른 거 종목도 손해 많이 보시죠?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때 생각해봐요. 우리가 이런 종목들은 어, 진흥기업 같은 경우는 건설업종이잖아요.
네.
건설업종이 지금 좋아요, 안 좋아요?
안 좋아요.
근데 안 좋다 그러면 주가가 잘 갈 수 있는 확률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네, 빠졌죠.
예, 근데 사셨어.
이게 산대 작년, 재작년인가?
예.
작년에, 작년.
십이월 달에 사셨을 거예요, 아마. 아마 작년이나?
네, 작년.
예, 작년 정도 샀을 거예요. 예.
네,
작년에도 시장이 안 좋고 건설업종이 안 좋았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은 테마로 움직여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네옴시티 관련이나 뭐 이런 거 내용들이 있을 때 막 움직이고, 이 건설업 자체는 업황 자체가 안 좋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돈이 여기다 흐름을 맡길 수는 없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단기 매매 아니면 이 대개 시장에서 소외를 받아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은 한 번 더 튈 거예요, 아마.
네.
아마 삼월 달에 그 사우디에서 또 어, 그 빈살만의 그 자금을 관리하는 어, 그분이 삼월 초에 올 거거든요. 그러면 또 이것도 테마로 움직일 수 있어요.
네.
그때 잘 팔고 나오면 돼요. 이게 일정 매매라고 하기 때문에 이거 가지고, 이런 종목 가지고 우리가 뭐 쭉 끌고 가서 수익 내기는 되게 어려워요. 그러니까 재료가 아, 없으면 이 종목 움직이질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일정 스케줄, 뉴스 스케줄을 우리가 잘 보고 거기에 맞춰서 대응을 해야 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다음부터 하지 마야 알겠죠? 그리고 처음 주식하는 분들은 돈이 크지 않기 때문에 어, 사는 종목들을 보면 거의 막 천 원, 뭐 천오백 원, 이천 원짜리 막 이런 거 사세요.
네. 네. 네.
그죠? 왜 그러냐면 내가 투자금이 넉넉지 않기 때문에 좀 싼 거를 사서 주식을 수를 많이 늘리려고 하거든요. 그 싼 것들은 변동성이 빨라서 우리가 수익 내기 어려워요. 그러니까 다음에 사실 때는 조금 종목에 수익도 많이, 수익도 좀 낼 수 있고, 그 다음에 좀 안전한 기업들 있잖아요. 우리가 누구라도 얘기해도 알 수 있는 기업들, 그런 종목으로 우리가 매수하는 게 훨씬 더 좋아요. 이 종목은 천육백 원 정도 올 수 있어요. 그때까지 홀딩해서 그때 오면 파세요?
아, 그러면 좀 더다가 추가를 하면 안 될까요?
예?
추가를.
이게 우리 생각해봐요. 내가 주식을 아는 분이라면 사면 돼요. 근데 내가 모르잖아요. 그쵸? 그 다음에 지금 이 시간 이후에 저랑 통화할 수 있는 시간이 있어요? 없어요? 없을 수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쵸? 그럼 내가 대응할 줄 알아야 되는데 지금 주식을 전혀 모르시거든요.
네.
그쵸?
네.
근데 지금 이거를 더 사야 되는 게 맞는 건가요? 아니면 내가 조금 더 우리가 시장을 좀 바라보고 내가 시장을 좀 알 때 돈을 쓰는 게 얼마나 좋을까요? 제가 무성의하게 상담을 하자면 더 사세요라고 얘기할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근데 어, 그건 맞지 않다고 봐요.
네.
그냥 이 시간을 모면하기 위해서 더 사세요라고 하는 거는 제가 좀 무책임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금 더 살 수 있는 금액이 있다면 저 은행에다 보관했다가 내가 조금 알 때 그때 조금 투자를 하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지금은 지금 시청자님한테 좀 더 사사 말아사 이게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좀 더 공부도 하고 시장 돌아가는 걸 좀 알 때 그때 돈을 쓰자.
네.
어, 그 의, 의견을 드릴 테니까요.
네.
천육백 원 오시면 그때 팔고 어, 그런 그 투자의 관점을 한번 생각하는 것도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게 한번 대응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건강하시고요.